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들, 죄와 사망의 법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들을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 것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 것을, 그것을 친히 밝혀주신 것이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가 되겠습니다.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순종을 해야 된다. 이것은 예수님 앞에 순종을 하면은 하나님 앞에 순종을 하는 겁니다. 곧 하나님이 곧 예수님이고 예수님이 곧 보혜사시기 때문에 삼위일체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데 있어서만 이렇게 삼위로 역사를 하시지 근본 한 분이에요. 그래서 천국에는 하나님이 따로 있고 예수님이 따로 있고 보혜사가 따로 있고 그렇지 않아요. 오직 예수님이 만왕의 왕이 되시고 천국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오늘날 예수를 믿는 우리들이 하나님을 앞에 순종하는 것, 그것은 예수님 앞에 순종하는 것이다. 그 길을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고 행함으로 순종을 하게 되는 것이다. 이 믿음, 믿음은 순종이 있지를 않죠. 아, 믿기만 하면 되니까. 근데 그 행함에 이르는, 순종함에 이르는 바로 그것은 능력을 입어야 할 수 있지, 사람으로서는 순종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들이 믿음으로 행하는 거죠. 믿음으로 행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들 마음 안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는 마음 안에 주님의 마음을 갖고 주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이제 이루어 이제 가는 거죠. 아까 새 언약의 이름에 첫 언약 때 것은 쇠해지는 것이요 낡아지는 것이요 없어져 가는 것이라고 한 것처럼 날마다 내 십자가를 지는 삶 속에 장성해 가는 거예요. 장성해 가는. 그것이 진리의 아들들의 믿음인 것이죠. 하나님 앞에 순종을 하는 자를 하나님은 사랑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모든 자를 다 사랑하시지만은 아, 순종하는 자를 사랑하지 순종하지 않는 자를 사랑을 해도 사랑을 안 받는데 어떻게 또 사랑을 해? 그러니까 이게 사람의 그 이치나 마찬가지예요. 아, 나에게 잘하는 사람한테 잘하, 음?
잘하지 않습니까? 누구든지 다 좋아하죠. 나를 해코지하고 정하는 사람을 좋아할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러나 믿음 안에서는 예수님께서 오래 참으시고 기다리시는 것은 다 구원함을 받기를 원하시니까 참고 기다리시는 것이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받으시는 자는 로마서에 볼 것 같으면은 육신에 속한 자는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율법으로 말미암는 육신에 속한 자. 그러니까 사람이 그냥 그대로 예수를 아무리 믿어도 하나님이 기뻐하시질 않아요. 그래서 예수를 보내주셨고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의 마음을 가지고 순종하는 자, 바로 그 자들을 사랑하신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네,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상에 죽어주시기까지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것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것은 내가 다시 목숨을 얻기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것이다. 다시 목숨을 얻기 위한 게 뭐예요? 육신의, 이 세상의 육신의 그 삶이 아니라 영의 삶, 다시 사는 진리 안에서의 생명을 얘기를 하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들에게 교훈을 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 전에 어떤 분이 그래요. 아니, 뭐, 아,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시고 그러는데 뭐 꼭 그렇게 죽어야 돼? 안 죽어도 다 하실 수 있을 수 있는 분인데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성육신으로 오신 예수님 자체가 육신을 가지고 있는 우리들이 사는 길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육신으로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는 육신으로 오셔서 친히 보여주시지 아니하면은 사람들이 믿으려고 하지를 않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성육신으로 오셔서 그 율법 아래서 벗어나는 길이 보혈의 피값으로, 구약에는 짐승을 잡아가지고서 피제사를 드렸거든요. 그래가지고 짐승의 피제사 드리면은 죄가 사함받고 그런 것으로, 그러나 돌아서고 나면은 아니니까 또다시 가서 또 음? 피제사를 통해 가지고 어? 죄 사함 받으려고. 그게 되지를 않으니까 또 드리고 드리고 거듭 거듭 회개하고, 음? 아무리 고침 받으려고 저 하지만은 음? 율법 아래서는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온전하신 예수님께서 보혈의 피값을 지불을 하고 바로 그 사는 길을 밝혀주시는데, 죽은 자가 누군 것이, 죽이는 자가 누군 것인 것을 아담 안에 있으면은, 율법 아래 있으면은 죽은 자인 것을 몰라요. 죽은 자인 것을. 왜? 육신이 살았으니까 난 살았는데 뭘 죽어. 어? 예수 믿기만 하면 그냥 죽지 않고 영원히 산다고 그랬는데, 이렇게 생각을 하고 나를 버려야 되는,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되는 이걸 모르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를 부인 안 하죠, 절대. 율법 아래서는. 그래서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사랑하시는 것은 내가 다시 목숨을 얻기 위해서 목숨을 버립니다. 이것은 버림으로 다시 사는 길을 우리들에게 교훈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도 자체가, 그래서 성경 말씀에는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죽으면은 나와 함께 산다 이렇게 돼 있어요. 아, 세상에서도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죽고자 하면 살고 살고자 하면 죽는다. 필사즉생, 또한 필생즉사. 내가 살고자 하면 죽는다 그 말이에요. 그러나 내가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 필사즉생이 돼야 되는 거지. 한문은. 이게 한문이죠. 한문에도 다 그렇게 그 아는 소리 다 하는 거예요. 내가 왜 죽어? 왜 죽어? 이유를 알아야 죽지 절대 안 죽는다니까. 율법에 내가 원인이라는 걸 알고도 안 죽으려고 하는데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죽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신 십자가의 도는 죽음으로 다시 사는 길을 십자가의 도로 밝혀주신 것이다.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강요가 아니다 그 말이에요. 강요가. 빼앗고 강요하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여러분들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 예수님께서 이루어주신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아, 나를 죄의 원인이 율법에 나인 것을 알고 이걸 버려야 됐구나. 이건 불순종의 법이로구나 하는 것을 목사가 버려야 된다고 그래서 버리는 거 절대 안 버려요. 단지 그러니까 저도 십자가의 도 안에서 우리들이 주, 주, 우리들에게 주시는 교훈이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된다. 자기를 부인해야 된다. 있는 말씀 가지고만 교훈을 하는 것이지 내가 스스로 버리는 것은 각자의 믿음 안에서 결단해야 되는 거예요. 그와 같은 그 믿음을 내가 어? 온전히 믿어야 되는 거지. 믿지 않으면은 절대 버리지를 않는다니까. 그래서 누가 강요적으로 빼앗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 죽어주신 것이 어떤 강요에 의해서 정한 것이 아니에요. 단지 유대 백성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일을 제가 했을 뿐이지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죽음으로 다시 사는 길을 예정을 하신 거고, 예정하신 대로 죽으러 오신 거예요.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은 죽으러 오신 거고, 다시 오시는 진리의 성령 보혜사는 우리들을 살리러 오시는 거예요. 살리러. 바로 보혜사를 영접한 여러분들은 다시 산 자인 것을, 진리의 아들들인 것을, 약속을 받은 자인 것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날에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만 믿고, 어? 예수 그림, 뭐 성, 성화, 뭐 또 뭐 동상 만들어 놓고 예수 믿는 것처럼 그들은 그렇게 하지만은, 그건 야말로 정말 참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몰라서 그런 거예요. 예수를 믿으려면은 다시 사신 예수를 믿어야 되는 거예요. 다시 사신. 그래야 우리들도 다시 살 것 아닙니까? 예? 그래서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께서 받았노라 그러는 거예요. 십자가의 도 안에서 나를 버릴 권세가 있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내가 이 결단한, 내가 스스로 결단해야 되는 거죠. 어? 나를 부인하는 것도 내가 안 하고 남이 해줄 수 있는 겁니까? 남이 해줄 수 없는 거예요. 그것과 마찬가지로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예수님이 문을 두드리면 문은 누가 열어요? 집 안에 있는 사람이 열어야지. 우리들의 마음 문을 두드리시면은 내가 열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내가. 근데 내가 열려고 하지를 않아. 율법 아래 있는 사람은. 그러니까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내가 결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다 온전히 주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고 내 뜻대로 것이 많다고 할지라도 예수님께서 이루어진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의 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부인하고 더욱이 날마다 내 십자가를 지겠습니다. 보혜사께서 능력 주세요. 이 연약한 몸 더 이상 넘어지지 않도록 능력 주셔서 오직 주님을 따라갈 수 있도록 해주십사 하고, 이것이 우리의 기도가 돼야 되는 거예요. 기도가. 그런데 오늘날 신앙인들이 무언 기도를 해요? 먹고 입고 마실 거 복 달라는 거예요. 그러면 나도 누구 마냥 저렇게 열심히 나 이렇게 주의 일을 하겠다고. 이게 완전히 초보적인 율법 아래서 신앙, 진리 안에서는 그런 신앙이 아니에요. 진리 안에서는 내가 말씀을 깨달아 알고 내가 해야 할 것을 하겠습니다 하고 나를 부인하고 내 마음의 문을 열고자 할 때에 보혜사께서 들어오셔서 다정하시고 나를 주관하시지, 그렇지 않으면은 그냥 마귀가 그냥, 그러니까 우리가 결단을 하는지 안 하는지를 마귀가 보고 있는 거야. 우리들 이 마음을. 결단하지 않으면은 여기서 절대 마귀 떠나지 않아요. 떠나질 않아요.
기회만 엿보면은 그냥 아주 육신의 소욕대로, 그냥 육신의 생각대로 마귀가 아주 그 우리들 마음을 세상의 것으로 아주 그 시험을 하는 게 세상의 것으로. 예수님이 마귀에게 시험 받은 게 뭐예요? 마태복음 사 장 일 절서부터 물질의 시험, 명예, 권세. 예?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세상에서 이거 다 가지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만 가져도 이거 뭐 큰 축복인데, 오늘날 세상에 이렇게 보면은 하나 가진 사람 물질 가지면은 명예도 가지려고 하고 권세도 가지려고 하고, 권세 가진 사람이 물질도 가지려고 하고, 어? 원 세상에 국회라는 데 앉아가지고 코인 거래나 하고 있는 그런 그 사람들의 그 욕심이, 예? 끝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 그건 뭐 완전히 시험 정도가 아니라 마귀의 아주 그냥 종노릇 하는 거지, 그런 거. 예? 세상에서도 이 셋 중에 하나만 가지려고 해도 그것도 저간데, 우리들은 어쨌거나 세상에서도 나에게 내가 가진 각기 전문적인 게 있거든요. 그런 분야에, 전문 분야에 해서 성공을 저걸 하게 되면은 그걸로 인해서 딴 걸 또 더 욕심내고 그러면 안 돼. 근데 이 사람은 이게 안 그렇거든요. 욕심이라고 하는 건 끝이 없어, 끝이 없어. 그렇기 때문에 이게 나를 내려놓기가, 십자가에 못 박기가, 그래서 이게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다시 새로운 생명을 얻기 위해서는 모든 죄의 그 원인이 되는 율법의 나를 내려놔야 된다고 하는 거. 하나님 앞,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길, 예수님께서 밝혀주신 게 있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사랑하라. 예? 여러분들 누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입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 죽어주시고 우리들이 사는 길을 열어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입게 되는 거예요. 사랑을. 바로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께서 이루어주신 우리들이 사는 길을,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약속의 성령 보혜사를 영접할 수 있다고 하는 확고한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어? 그저 입술로만 나 하나님 사랑해, 어? 예수님 사랑해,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예수님께서 이루어주신 우리를 사랑하, 다시 살리기 위해서 이루어주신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뜻을 준행하는 자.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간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행하는 자라야. 그 아버지의 뜻인 십자가의 도를 믿고 행하는 자, 바로 그 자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다. 사랑하는 자. 이거 영적인 것이죠. 우리들 마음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 아닙니까? 에? 둘째 계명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에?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다 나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중요합니까? 내 한 생명이 중요한 거, 어? 이 중요한 것이 인정을 받고, 어? 대접을 받고 저거 하려면은 내가 중요한 것처럼 남도 그렇게 귀하다는 걸 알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남도. 그래서 내가 귀한 만큼, 나를 사랑하는 만큼, 음? 인정받고 싶은 만큼 저거 하면은 남을 그렇게 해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야 된다고. 사랑해야 된다. 근데 그 사랑이 뭐예요? 사랑해야 된다는 게 육신적인 게 아니잖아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들이 살아 다시 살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신 것이 십자가의 도요. 이것이 십자가의 도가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의 도요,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사랑. 그러면 이웃을 사랑하려면 어떻게 되느냐? 형제의 죄를 사해 주는 거예요. 탕감해 주는 거예요. 이 율법의 사람은 기회만 있으면 그냥 맨 남 판단하고, 어? 아주 정죄하고, 어? 이게 아주 이게 율법의 본능이라 이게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그러니까 그것과의 싸움이요. 우리가 예수를 믿고 싸움은 뭐냐? 내 마음 안에서 일어나는 나와의 그 싸움이에요. 나와의 싸움. 나와의 싸움에서 이기지 못하는 자는 절대 이웃도 사랑할 수가 없어요. 사랑이 안 되는 거예요. 어느 정도 사랑한다고 그게 사랑이냐? 그런 사랑 아니야. 내가 다 이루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은 육신적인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들 마음 안에서 내 마음이 주님의 마음으로 바뀌어져야 된다고 해요. 바뀌어져야 된다. 왜? 하나님께서 내 죄를 다 사해 주셔서 나를 사랑해 주심 같이 이웃 형제의 죄를 다 사함으로 이 주님의 사랑으로 형제를 사랑할 수 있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수 있는 자가 돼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이걸 육신적인 걸, 세상적인 걸로 음? 치부하게 되면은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가 없고 진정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자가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성경 구절 두 구절이 있어요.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쫓을 것이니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들이 예수를 왜 믿어요? 살려고 믿잖아요. 우리 다시 새 목, 살려고 내 목숨을 버리는 것도 새 생명을 얻기 위해서. 그러려면 어찌해야 되느냐? 갈라디아서 이 장 십구 절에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향해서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을 향해서 살려함이니라고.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살고자 하는 자는 율법인 나를 깨달아 알고 율법을 향해서 나 이외에 모든 형제들을 향해서 내가 죽은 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죽은 자가 말이 있어? 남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할 것이 없죠. 그러니까 그런 그 마음을 갖게 될 때에 보혜사께서 능력으로 역사하셔서 진정 빛의 역사를 이룰 수 있게 되고, 근데 이것이 쉬운 일은 아니에요. 왜 그러느냐? 여기는 고난이 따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고난입니까? 나를 버리는, 버려야 되는 고난이 있는 겁니다. 그것이 자기 부인과 자기를 부인하는 것과 날마다 내 십자가를 지는 복음으로 말미암는 고난이에요. 복음으로 말미암는 고난에 함께하는 자가 하나님의 영광에도 참여할 수 있다고 하는 거. 이 성경 말씀은 우리들에게 그렇게 교훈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자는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신 십자가의 도를 믿고 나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는 행함, 우리들 마음 안에서 일어나는 그 행함, 그로 말미암아 보혜사께서 나와 함께 하셔서 날마다 내 십자가를 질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사 절에는 나를 위해서, 예수께서 하신 말씀에 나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자는 구원하리라, 이렇게 돼 있어요. 바로 예수님은 우리들을 위해서 육신의 몸으로 오셔서 목숨을 버리신 겁니다. 왜? 다시 새 생명을 얻게 하시기 위해서. 그러면은 새 생명을 얻은 우리들은 누구를 위해서? 예수를 위해서 죽어야지. 예수를 위해서. 아, 나는 이제 살게 했으니까는 아, 아무 상관없이 어? 그냥 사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를 믿는 자는 예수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죽는 자가 되고자 할 때에 우리들이 새 생명 가운데 다시 살 수 있다고 하는 거 바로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